韓国の YouTuber なんですけど、撮影したいんですけど。
시미켄 さん So I just visit here.
ああ。
안녕하세요, 머슬핏TV입니다. 일본인 유튜버 중에 40만 구독자 시미켄이 즐겨 찾는 집에 왔습니다. 시미켄 유튜브에서 봤던 얼굴이네요. 5층 후지야라고 써 있습니다. 라면 드시고 계시네요.
はい、いらっしゃいませ。1名様で。
예.
はい。
Excuse me, but can I take a picture just because I am 韓国の YouTuber です. So
韓国の YouTuber なんですけど、撮影したいんですけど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I came here for 시미켄 さん So I just visit here.
ああ。どの程度撮るの？
자, 일단 여기 앉겠습니다. 물 한 잔 마시겠습니다. 메뉴 한번 골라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다 일본어로 써 있어가지고 무슨 메뉴인지 잘 모르겠어요.
はい。
Is there English menu?
ああ、just a moment, please.
영어 메뉴판 달라고 했습니다. 이렇게 뭐 써있네요. Salt 라멘, 맵다면. Excuse me, but 시미켄상 favorite menu?
ああ、it's special menu.
Do you know? Special?
うん。
Can I eat?
No, normal menu.
What is the best menu?
ああ、number one.
Just this.
This one?
Yeah, this one.
Okay, just a moment, please.
Yeah. 안타깝게도 시미켄 씨가 먹었던 special 메뉴는 먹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. 오늘 뭐 다 마감이 됐다고 하네요. 그래서 제일 기본 메뉴로 시켰습니다. 솔직히 식당에서 이런 거 좀 민폐여가지고 영상을 좀 조심스럽게 찍고 있습니다.
はい、どうぞ。はい、鬼塩ラーメンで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熱いので気をつけて。
방금 라면이 나왔습니다. 제일 기본 라면 주문했습니다. 신기한 게 젓가락이 이렇게 일회용 젓가락도 있고 이렇게 재활용하는 플라스틱 젓가락도 있어요. 본인 편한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. 40만 유튜버가 극찬한 후지야 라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Salt 라멘이라 그런지 진짜 짜요. 좀 짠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다른 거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줄 안 서는 데는 뭐 그저 그런가 봅니다.